앞에서 불화성 가스 아크 용접의 특징에는 청정작용이 있다라고 했죠. 모재의 청정작용. 어떠한 것인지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요. 모재가 있고요. 이 표면에 산화피막이 입었어요. 산화피막. 이 산화피막이라고 하면 산소 분자와 금속이 결합을 해서 그래서 산화막을 입히는 겁니다. 산화막. 산화막을 생성하죠. 연강인 경우에 이 산화피막은 무엇입니까? 연강은 우리가 흔히 부르는 녹이라고 하는 거예요. 녹. 스테인리스강도 이 산화피막이 있어요. 스테인리스강 산화피막이 있고요. 알루미늄, 마그네슘, 미늄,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 다 이 산화피막이 있습니다. 연강에서는 부식된 녹의 형태로 오지만 스테인리스강, 알루미늄, 마그네슘 등에서는 이 산화피막이 외부로부터, 외부로부터의 또 산소라든지 수소, 에이치 투 오, 그리고 부식성 기체 등을, 자, 녹을 발생하는 부식성 기체 등을 방지해주는 내식성을 오히려 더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여기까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이 산화피막, 특히 알루미늄 그리고 마그네슘, 마그네슘의 산화피막은 용융점이 높습니다. 용융점이 점이 이러한 모재보다 높아요. 모재보다 높다. 용접 금속보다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이 산화피막은 용융점이 모재보다, 녹는 온도가 모재보다 높기 때문에 용접을 했을 때, 자, 이렇게 용접을 하죠. 용접을 했을 때 녹지 않고요. 이 안에, 용접 비드 안에 결함으로 존재합니다. 결함. 불순물로 존재하죠. 불연속 개재물이라고 합니다. 불순물.
개재물이라고 하는데, 자, 결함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그네슘이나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청정작용을 이용해서 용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청정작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정작용의 정의에 대해서 시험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용접을 할 때요, 아크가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아크가 발생을 하면 아크 기둥으로부터 가속된 가스의 양이온이 소재 표면과 충돌하여 산화 피막을 제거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요, 자, 아르곤 가스 직류 역극성에서 가장 우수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림과 같이 전극이 마이너스고요, 모재가 플러스인 경우 이 그림은 전극성입니다. 전극성이죠. 극성이고요. 여기에서 설명하는 아크 기둥으로부터 가속된 가스의 양이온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전극이 플러스일 때고요, 모재가 마이너스일 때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전자는 이렇게 가게 돼요. 이게 마이너스고요. 플러스 전하죠. 전하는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이 되죠. 마이너스 극으로부터 전자가 이동을 하고요. 플러스로부터 양이온, 전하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설명에서 이 플라즈마 기둥, 아크 기둥으로부터 가속된 가스의 양이온, 자, 이 양이온들이 모재 표면을 두드려서, 두드려서 산화막을 제거하는 것이 청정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강 그리고 마그네슘의 산화피막은 모재의 용융점보다가 높기 때문에요. 용접을 했을 때 이 안에, 용접부 안에 불순물로 존재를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반드시 청정작용으로 이 산화피막을 사전에 제거하여 용접을 해야 합니다. 자, 이 산화피막은 모재의 용융점보다 높아서 제거하지 않으면 용접금속 내 개재물로 남아서 결함을 유발한다라고 되어 있죠. 원리 이해하셨을 것이고요. 자, 시험에 중요하게 나오는 부분입니다. 아르곤가스 그리고 직류 역극성에서 가장 우수하고요. 교류 용접도 청정작용이 가능합니다. 모재 청정작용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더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